안녕하세요, 오토모빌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 그리고 상사에 있는 차량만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중고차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하는 이유는 출고 후 문제 발생 시 AS를 확실히 해드리기 위함이고, 저는 차량 상태에 대한 확신과 정보가 없으면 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는 중고차 구입 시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하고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 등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을 해 놓으시면 시세보다 저렴하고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즘 캠핑을 참 많이 하는데요. 별다른 장비 없이 정말 간단하게 차박을 할 수 있는 루비콘 중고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소개하기 앞서 어떻게 관리가 되어온 차량인지 상세 내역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차주분이 아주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모두 기록을 해 놓았는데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얼마나 병적으로 차량 관리가 되어 왔는지 알 수 있고 약 550만원 정도의 소소한 튜닝이 되어 있는 랭글러입니다. 매입을 할 때도 차주분과 많은 이야기를 했었는데 팔기를 정말 아쉬워 하셨고요. 제가 탔던 차량은 아니지만 튜닝 및 정비 내역을 자세하게 알 수 있는 차량으로 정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랭글러 JK 루비콘입니다. 소개할 랭글러 중고차는 차박함과 무시동 히터, 50A 배터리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장소에 상관없이 차박함을 펼쳐서 잠을 자거나 쉴 수 있고 겨울에는 히터까지 사용이 가능한데요. 자동차의 시동을 켜지 않고도 히터만 켤 수 있는 무시동 히터는 차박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한 겨울에도 어디서나 따뜻하게 차박을 할 수 있고 텐트를 힘들게 펼치지 않고도 캠핑 세팅이 가능하다는 점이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랭글러 루비콘은 지금 현존하는 자동차 중에서 오프로드 능력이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아무나 갈 수 없는 오지에서도 캠핑을 할 수 있고 정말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차종이 아닐까 하고요. 소개하고 있는 랭글러 루비콘 중고차의 스펙 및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8 디젤 엔진을 사용하며 2013년식에 14만 1000km를 운행했고 가격은 2,800만원입니다. 겉보기에는 순정이지만 차박 세팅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 around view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측후방 감지기 센서, 벤치형 송풍구, 위쪽으로는 K9 시계, A-pillar 스위치, 그리고 12 무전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랭글러 JK는 편의사양이 굉장히 낮지만 영상의 차량은 편의 기능이 매우 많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외관을 보면 주간 LED 등을 설치해 놓았고 순정 헤드라이트 및 안개 등은 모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차량으로 하체도 깨끗하고 휠에도 기스가 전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후면부는 신형 랭글러 스타일의 테일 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최소 90% 이상 남아있고요. 소음이 적은 AT 타이어로 주행 시 정말 조용하고 이질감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랭글러는 일반 차와 다르기 때문에 주행성 체크를 꼭 해봐야 하는데요. 시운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부의 잡소리도 전혀 없고 핸들이 쏠린다거나 하는 문제도 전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14만 킬로라서 소모품 걱정이 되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최근 브레이크 패드, 타이어, 각종 오일류도 모두 교체를 했고 타이밍 벨트는 10만 킬로에 교체를 했기 때문에 20만 킬로까지는 별다르게 교체할 품목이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끝으로 루비콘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면 단순 교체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하부 내역을 보면 누유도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영상의 랭글러 중고차는 이력까지 완벽하고 탁송거래도 가능한 차량입니다.